뉴욕 증시는 산타랠리로 강세를 보였지만 비트코인은 연말 분위기에서 소외된 모습입니다. 업비트 기준 비트코인은 현재 일억 삼천만 원 안팎에서 뚜렷한 방향성 없이 횡보하고 있습니다. 연말 연휴로 유동성이 줄어든 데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자금 유출과 대규모 옵션 만기가 겹치며 투자자들은 관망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단기 반등보다는 당분간 박스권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지난달 대규모 해킹 사고 이후 국내 가상화폐 거래소 시장에서 업비트의 독주 구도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업비트 점유율은 한 달 만에 십 퍼센트포인트 넘게 하락해 오십 퍼센트대로 내려왔고, 빗썸은 삼십 퍼센트 중반까지 비중을 끌어올렸습니다. 해킹 이후 입출금 제한과 신규 상장 중단이 이어지면서 거래 수요가 경쟁 거래소로 이동한 영향으로 풀이됩니다. 코인원 역시 수수료 면제 이벤트를 앞세워 점유율을 빠르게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공동 창업자 비탈릭 부테린이 이천삼십 년대에는 보안을 최우선으로 하는 개발자들이 사실상 버그 없는 코드를 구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최근 노시스 체인의 하드포크 논란 이후 나온 발언인데요. 부테린은 형식적 검증만으로는 한계가 있지만 타입 시스템과 다층적 검증 같은 중복 안전장치가 발전하면 보안 중심 소프트웨어에서는 오류 가능성을 극도로 낮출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모든 소프트웨어가 완벽함을 추구하지는 않을 것이라며 현실적인 한계도 함께 언급했습니다. 엑스알피가 고점 대비 약 오십 퍼센트 급락하며 약세장 국면에 들어섰습니다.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 조정 속에서도 엑스알피는 미국 규제 환경 변화에 특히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내년 상원 논의가 예정된 미국 암호화폐 시장 구조 법안이 통과될 경우 엑스알피를 둘러싼 불확실성이 일부 해소될 수 있다는 기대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법안 처리 시점이 불투명한 만큼 당분간은 변동성 높은 흐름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